미국의 삼십이 대 프랭클린 루즈벨트라고 하는 대통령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서른아홉 살에 소아마비 병에 걸렸어요. 장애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어릴 때부터 꿈이 뭐였냐면 대통령이 되는 게 꿈이었어요. 친척 중에 미국의 이십육 대 대통령이 된 시어도어 루즈벨트라고 하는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루즈벨트 대통령을 평생의 롤 모델로 삼았어요. 롤 모델이라고 하는 말이 뭐냐면 롤이라고 하는 것이 역할이라고 하는 뜻이죠. 모델은 모, 모델, 모범으로 삼았어요. 내가 저분과 같이 되고 싶다. 이 프랭클린 루즈벨트가 친척인 이전 대통령 시어도어 루즈벨트가 그래서 살아갔던 그 인생을 하나하나 다 따라서 했어요. 그러면 자기도 대통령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시어도어 루즈벨트가 하버드 대학에 들어갔기 때문에 프랭클린 루즈벨트도 하버드 대학에 들어갔고요. 그가 변호사가 되었으므로 자기도 변호사가 되었어요. 뉴욕주 상원 의원이 돼서 이 사람도 따라서 뉴욕주의 상원 의원이 됐습니다. 그가 해군의 차관이 되어서 이 프랭클린 루즈벨트도 해군의 차관이 됐어요. 그래서 이 친척인 시어도어 루즈벨트가 이제요 부통령이 되었을 때 프랭클린 루즈벨트도 부통령이 됐어요. 나중에 결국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프랭클린 루즈벨트는 이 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끌었고, 여러분 잘 아시는 뉴딜 정책이라고 하는 세계 대공황을 끊어내고 미국이 다시 부흥하게 되는 일에 네 번이나 연임하여서 최초로 미국에서 네 번이나 연속으로 대통령이 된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누구를 본받고 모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돼갑니다.
부자를 모방하면 부자가 되는 사람이 많아요. 행복한 사람을 모방하면 행복한 사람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학자가 되려면 학자를 따라서 하고, 예술가가 되려면 예술가를 따라서 열심히 노력하면 예술가가 될 수가 있어요. 성자를 모방하면 성자가 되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려면 행복한 가정을 따라서 하면 행복한 가정이 돼요. 성공하고 싶으면 성공한 사람을 따라서 하면 성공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건강하게 살고 싶으세요? 건강하게 살아가는 사람처럼 살아보세요. 그것이 지혜입니다. 우리 인생의 사역과 우리 인생의 삶의 롤 모델, 여러분은 누구를 삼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누구처럼 살고 누구처럼 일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신자들, 예수 믿는 우리 성도들의 삶과 사역에 있어서요, 가장 완벽한 롤 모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롤 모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요, 우리의 인생과 사역의 진정한 모범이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은 여러분, 천국, 하나님 나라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제자들을 부르셨지요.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죽음에서 사망에서 불러주셨습니다. 예수 믿는 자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로 살라고 불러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누구처럼 살아야 돼요? 예수님처럼 살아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의 롤 모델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살고 예수님처럼 일하라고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셨어요? 예수님이 사셨던 모습, 예수님이 하신 일대로 우리가 살고 싶은데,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뭡니까?
우리 주님이 하신 일을요, 오늘 본문의 이십삼 절에 아주 명확하게 세 가지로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 나라 운동을 펼치면서 하셨던 삼 대 사역이 딱 나오는데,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뭐냐면요, 예수님이 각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하셨어요. 그리고 온 유대와 갈릴리를 다니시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고요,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눈을 좀 크게 뜨세요, 여러분. 그리고 저를 전부 다 주목하세요. 예수님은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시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사역을 통해서요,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일을 알 수 있지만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 운동, 이 어둠의 세상, 악한 마귀가 공중권세를 다스리고 있었던 그 당시 죄악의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면서 하셨던 이 세 가지 일, 이 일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이 예수님이 누구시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신 선생님이세요. 선생님. 예수님이 참 교사가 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선포하신 선지자요 선교사이십니다. 그리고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신 치료자요 의사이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시라고요? 참된 교사이시고 예수님이 선교사이시고 예수님이 의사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에게 명확합니다. 예수님처럼 살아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참된 교사요, 천국 복음을 선포하신 선교사요, 선지자이신 예수님, 모든 병과 약한 것을 치료하신 의사이신 예수님처럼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그 전에 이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권능으로 역사하셨던 이 예수님을 내가 지금 체험하고 만나고 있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처럼 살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내가 이 예수님을 체험해야 돼요. 체험. 내가 이 예수님을 경험하고 그 예수님의 사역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져야만 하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 수 있습니까? 나도 예수님을 못 만났는데, 나도 예수님을 체험하지 못했는데 어떻게 이 예수님처럼 내가 살 수 있느냐는 거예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여러분 우리 유월달 온 교회 암송구절인데 다시 한번 우리 같이 외워보겠습니다. 이 말씀에 놀라운 여러분 도전이 있어요. 도전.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웁니다. 시작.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이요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증인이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증인이 될 자격이 없어요. 여러분, 그냥 신문 보고 뉴스 보고 여러분 어디 가서 법정에 서서 증언할 수 있어요? 내가 그 현장, 또 내가 그 맛을 내가 직접 경험하고 만나보고 체험한 사건이 아니면 내가 증인으로서 자격이 없는 거예요. 너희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다면, 예수의 증인이 되라 하셨다면 내가 예수를 만나야지요. 내가 예수를 체험해야지요. 여러분, 예수님 만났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만나셨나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 간절히 사모하고 간절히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만나야죠. 예수님 만나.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의 권세와 능력을 내가 체험해야 돼요. 여러분, 이 간절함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해요. 여러분, 예수님 만나기를 소망하십니까?
아멘 합시다. 여러분, 살아계신 예수님 만나기를 소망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하신 세 가지 사역이 성경 속에만 기록된 사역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에 이 예수님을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참된 교사이십니다. 예수님이요, 각 회당에서 갈릴리 곳곳을 다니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주셨어요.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쳐 주셨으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말씀을 배우는 것이죠. 예수님이 참된 교사로서 하나님 말씀 구약을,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풀어서 설명하고 회당에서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셨으니 나는 하나님 말씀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실 때 아멘하고 배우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정통하셔야 돼요. 성경을 꼼꼼히 읽어야 돼요. 한번 따라서 합니다. 성경을 꼼꼼히 읽읍시다. 성경을 여러분 대충 읽으면 안 돼요. 소설책 읽듯이 읽으면 안 돼요. 구절 구절 단어 단어 하나마다 예수님의 피가 흐르고 있어요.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배우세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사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말씀의 사람이 되는 것이 참 교사이신 예수님을 만나는 비결이에요. 저는 교회 역사를 공부하다가 굉장히 감동적인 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이분들의 이야기가 우리 한국에도 여러분 뮤지컬로 지금 어, 공연되고 있어요. 서울에. 전주에도 왔다가 제가 몇 년 전에 우리 교회 교역자들을 다 데리고 가서 그 뮤지컬을 봤어요. 전북대 삼성 문화회관에서 했어. 제목이 뭐냐면 The Book이에요. The Book. 그 책. 여러분 한번 기회가 되면 이 뮤지컬을 꼭 봤으면 좋겠어요. 천삼백팔십이 년에 영국에서요, 존 위클리프라고 하는 분이 최초로 성경책을 영어로 번역을 했어요. 그 전까지는 성경이 히브리어나 헬라어 원어 성경이었고 라틴어로만 성경이 번역돼 있었고요. 아무나 성경을 모국어로 못 읽었는데 이 존 위클리프가 성경을 영어 성경으로 번역을 했는데 이것 때문에 천주교 교황청에서 위클리프를 이단으로 정죄해버렸어요. 위클리프가 중풍병으로 세상을 떠났는데 천주교 교황청에서 이단으로 정죄를 내리고 사십사 년 뒤에 장사 지내고 무덤 속에 있는 위클리프를 무덤을 다 헤쳐가지고 뼈를 다 찾아내서 화형을 시켜가지고 강물에 띄워 보내버렸어요. 명예살인까지 해버렸어요. 그런데 이 위클리프의 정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모국어로 읽어야 된다, 하나님 말씀을 사모해야 된다라고 해서 위클리프의 정신을 따른 후예들이 나타났는데 이 사람들이 롤라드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롤라드라고 하는 이분들이 어떻게 했느냐면요, 성경을, 하나님 말씀을 마태복음이면 마태복음, 로마서면 로마서, 사도행전, 갈라디아서, 계시록, 이거를 통째로 외우는 거예요. 전부 다 못 외우면요, 한 권씩이라도 외우는 거예요. 마태복음을 다 외워요. 영어로 된 하나님의 말씀, 내 모국어로 된 하나님의 말씀을 외워서요, 그들의 머리에 담고 가슴에 담아가지고, 이들이 가난한 복음 전도자들인데요, 어느 마을로 가서 여러분 광장에 있으면 조심스럽게 복음을 전하는데 성경이 인쇄되지 않았으니까 어느 날 여러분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마태복음을 외우는 형제가 나타나서 마태복음을 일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장 이십 절까지를 통째로 외우는 겁니다. 그 형제가 복음을 전하고 나면 또 로마서를 외우는 형제가 나타나서 로마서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 말씀을 전체를 외워서 암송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분들을 통해서 잉글랜드와 웨일즈와 스코틀랜드까지 복음이 마을 마을 산골마다 증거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이 롤라드 운동으로 여러분 이후에 백오십 년 정도 지난 다음에 독일에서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시발점이 바로 이 롤라드 운동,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들, 이 롤라드라고 하는 사람들이요, 말씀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었어요. 별명이. 성도 여러분, 얼마나 아름다운 이름이에요. 말씀의 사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입니다. 말씀이 내 속에 있을 때 참된 교사이신 예수님을 내가 배우는 것이고요, 주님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가까이 하시고 말씀을 묵상하시고 말씀대로 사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선지자세요.
예수님이 선교사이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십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의 복음을요 이 땅에 선포하신 선교사가 예수님이세요. 자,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셨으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를 믿고 영접해야죠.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복음, 천국 복음이라고 했는데 이 복음이 뭐예요? 복음? 영어로 하면 복음이 뭡니까? 기쁜 소식이잖아요. 기쁜 소식, 기쁘다, 좋다, 이게 뭐예요? Good. 그 다음에 소식이 뭡니까? 뉴스예요. Good news예요. Good news. 하나님 나라가 천국이 복음이에요. 이것이 복음 good news가 됩니다. 왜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good news예요? 왜 천국이 복음입니까? 그 당시에 백성들이요 흑암에 살고 있었고요, 죄악에 살고 있었고요, 마귀의 권세에 눌려 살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심으로 말미암아 흑암이 변하여 빛이 된 줄 믿습니다. 죄악이 떠나가고 그들이 구원을 받게 되었고요. 여러분, 어두움과 흑암 속에 있었던 이들이 생명의 빛이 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복음이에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도 하나님 나라가 심령 심령에게 임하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가 그 자리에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어둠과 죄악, 악한 영들, 마귀가 떠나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려 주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악의 마귀에게 속했던 자들이지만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음으로 하나님 나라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직장과 학교, 여러분이 서 있는 공동체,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복음이신 예수님이 여러분을 다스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영접하세요. 예수님이 지금 하나님 나라를 선포합니다. 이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마음을 열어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 여러분, 예수님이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는 만병의 치유자가 되시고 좋은 의사가 되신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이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쳐주신다고 했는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내 질병, 나의 약한 것을 예수님에게 가지고 가서 치료를 받아야지요. 할렐루야. 고침을 받아야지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좋은 치료자이신 예수님을 오늘 이 시간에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오늘 이십삼 절에 보니까 각종 병들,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치료하셨다라고 말해요. 이 병에는요, 다양한 병, 육체적인 병, 심리적인 것, 정신적인 모든 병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렇게 말을 해요. 이십사 절에 열거되어 있죠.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치료되었대요. 할렐루야. 예수님은 좋은 치료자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내 영혼의 죄악을 치료해 주실 뿐만 아니라 내 육체와 마음까지도 치료해 주시는 전능하신 치유자가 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좋은 치료자이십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가운데 어떤 질병이 있든지 육신의 질병, 마음의 상처, 영적인 문제, 심리적인 아픔까지도 좋은 치료자 되신 예수님을 만나고 깨끗하게 고침받기를 소망합니다. 베드로 장모는 예수님을 만나고 열병이 떠나갔습니다. 열두의 혈루병 걸렸던 예수님, 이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 혈루의 근원이 마르고 치료가 되었습니다. 가버나움의 중풍병자가 예수님을 만나고 침상채 벌떡 일어나서 고침받은 줄 믿습니다. 소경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눈을 떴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예수님을 만나고 여러분의 영적인 눈이 확 띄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모든 질병이 고침받기를 소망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모두 구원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이 시간에 만병의 의사이신 예수님, 좋은 치료자이신 예수님 앞에 여러분의 병든 것, 여러분의 약한 것, 여러분 치료받고 싶은 것을 예수님의, 예수님 앞으로 가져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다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으심으로 말미암아 강건해지는 줄 믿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할렐루야. 주께서 그를 치료하시리라. 할렐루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이 어떤 병에 걸렸든지 간에 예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여러분 아멘으로 화답하시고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좋은 치료자이신 예수님을 의지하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오래된 질병, 난치병, 상처받은 마음, 정신병과 악령들이 떠날 것입니다. 예수님이 좋은 치료자이십니다. 못 고칠 질병이 없습니다. 숨길 것도 없습니다. 예수님께 맡기세요. 여러분의 입술을 열어서 기도하시고 예수님, 나의 질병을, 나의 상처를 치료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존재와 사역의 롤 모델이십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 나라의 제자로서 우리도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 말씀 가르치는 사역, 하나님 나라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 모든 병과 약한 것을 치료하는 주님의 제자가 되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어서 이 세상을 고치고 치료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와 모두와 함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좋은 치료자이십니다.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고 치료받습니다.